파워풀한 가창력으로 가요계에 등장했던 진주. JYP의 박진영이 첫 번째로 발굴한 가수였다.
박진영 씨가 생애 첫 프로듀싱을 맡은 가수이기도 한데요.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실력 면에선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최고의 가수로 평가받았습니다.
특히 엄청난 고음역대가 돋보이는 난 괜찮아로 대중적인 인기를 얻었고,
2000 엠넷 뮤직비디오 페스티벌 R&B 부분 최우수 뮤직비디오 상은요?
진주의 간이.
예, 축하합니다.
그러던 그녀에게 예기치 못한 사고가 일어났다. 그 후 방송에서 만나기 힘들어진 그녀. 최근 미사리의 한 카페에서 공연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간 미사리. 한동안 좋아하는 노래를 부를 수가 없었던 진주. 활동을 못하게 된 사연이 있었던 듯한데 어떻게 된 사연일까? 진주를 만나 그동안의 근황을 직접 들어보기로 했다.
이제 작업실에 전기가 끊길 것 같다라는 체납장이 딱 와 있는 거예요. 근데 도시가스랑 체납이 이렇게 딱 두 개가 있었는데 뭘 낼까 하다가 전기료를 냈어요. 그때 당시에 곡을 쓰고 노래를 하지 않으면 제가 미칠 것 같았거든요.
생활고에 시달리면서도 음악의 끈만큼은 놓지 않았던 진주. 그런 그녀의 음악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것은 바로 선배 가수 인순이의 나가수 무대였다.
인순이 선배님 부르시는 거 보니까 이런 어떤 격려와 위로의 어떤 그런 노래구나라는 걸.
아무리 어려워도 난 괜찮아. 나는 쓰러지지 않아. 난 괜찮아.
지금 작곡도 계속 하고 있고요. 새 앨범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랜 시간 동안 갯벌 속에서 인내의 시간을 견뎌 결국은 영롱한 보석이 되는 진주처럼 힘든 시간을 멋지게 극복한 그녀 역시 아름답게 빛나는 가요계의 보석 같은 존재로 거듭나길 기대해본다.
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24.net.